다리미가 이렇게 편해? 쿠팡 인기 스팀 다리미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필립스 스팀 다리미 천 시리즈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디자인부터 깔끔하고 손에 쥐기 딱 좋아서 사용감이 굉장히 편리함. 이백오십 밀리리터 일체형 물통 덕분에 물 보충도 간편하고 순간 스팀 방식이라 빠르게 주름 잡아줌. 유선이라 힘도 부족하지 않아서 어떤 옷감이든 문제없음. 이천이십삼 년에 출시된 따끈따끈한 신상이라 더 믿음직스러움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필립스 천 시리즈 핸디형 스팀 다리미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유선이라 안정적이고 수직 스팀 방식으로 아무데서나 손쉽게 사용 가능함. 팔십오 밀리리터 분리형 물통이라 물 보충도 간편하고 정격 전압 이백이십 볼트에 소비전력 구백 와트로 빠른 예열이 가능해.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출시된 따끈따끈한 신상인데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디 놓아둬도 잘 어울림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홈플래닛 핸디형 스탠드 스팀 다리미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핸디형이라 손에 딱 맞고 유선이라 계속 충전 걱정 안 해도 돼서 완전 꿀템. 스팀 방식이 순간이라 바로바로 옷주름 펴기 가능하고 영 점 이팔 리터 용량으로 적당히 오래 쓸 수 있음. 직물 브러쉬랑 섬유 브러쉬까지 구성품도 알차서 활용도가 높음. 보관 파우치까지 있어서 어디든 쉽게 들고 다니기 좋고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